이번 시간에는 원천징수 파트 중 근로소득관리의 사원 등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로소득관리의 사원 등록이든 일용직 근로의 사원 등록이든 소득자, 사업소득 사원 등록, 기타 사원 등록, 이 사원 등록이 사실상 원천징수할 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등록을 정상적으로 잘 해놓거나 효과적으로 잘 해놓는다면 업무의 효율성도 있고 실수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원 등록, 모든 등록은 그 내용들을 자세히 보셔서 많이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실수도 없고 좀 더 효과적으로 업무를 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사원 등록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원 등록을 보시면 이렇게 화면들이 나옵니다. 자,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사원 등록은 크게 기본사항과 부양가족, 추가사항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백두산의 기본사항, 부양가족, 추가사항을 입력하는 곳이고, 클릭을 하면 안기부의 기본사항, 부양가족, 추가사항 이렇게 각각 입력을 하는 곳이죠. 먼저 4번을 보겠습니다. 처음에 설명을 드렸듯이 환경 등록을 통해서 4번은 숫자로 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글자, 문자로도 넣을 수 있는데 해당 4번 번호입니다. 우리가 실무적으로 했었을 때 이 4번 번호는 그냥 뭐 넣으면 되고 뭐 큰 의미가 없는 숫자일 수는 있겠죠. 그런데 사실상 4번 번호도 좀 일률되게 좀 정리를 해서 업무를 하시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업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 등록 같은 경우에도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뭐 500번대, 법인 사업자는 1000번대, 그 다음 뭐 다른 소득자들은 뭐 2000번대 이런 식으로 각자 구분을 이렇게 나눠서 그 몇 번째면 아, 이 사람이 법인이구나 뭐구나 이런 부분 알 수 있게끔 회사 등록도 어느 정도 정리를 해 놓는데요. 그것처럼 사원 등록도 거기에 맞게끔 정리를 해 놓으시면 상당히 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원 등록이 이게 원천징수하고도 관련되어 있지만 사실상 4대 보험하고도 관련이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4대 보험 관련된 기준으로 사번 번호를 많이 설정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요양급여사들이 많은 요양급여 사업자다 라는 경우는 상당히 빈번합니다. 4대 보험 관련된 여러 가지 종류의 근로소득자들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그럴 때는 4번 등록에 100번대는 4대 보험 모두 적용하는 사람, 200번대는 4대 보험 중에 국민연금이 대상이 아닌 사람, 300번대는 4대 보험 중에 고용보험이 해당이 안 되는 사람, 400번대는 고용보험이 해당이 되지만은 65세 이상에 입사를 하셔서 실업급여 대상이 안 돼서 당사자는 실업급여에 대한 요율을 부과하지 않는 사람, 이런 식으로 해서 4대 보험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 놓으시면 번호를 봐도 이 사람에 대해서 4대 보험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번도 한번 효과적으로 정렬을 해서 구조를 맞춰서 4번을 정리를 해 놓으시면 상당히 업무하시는데 도움은 될 겁니다. 어쨌든 4번입니다. 자, 성명이나 주민번호는 관련된 부분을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민번호가 입력이 잘못되어진다면은 실질적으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지금은 가상의 자료가 있기 때문에 빨간색이 나온 건데 실무적으로는 이 빨간색이 나오면 모든 게 오류가 되고 신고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번호도 정확하게 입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본사항 중에 관련된 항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사연월입니다. 당연히 입사연월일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사연월일은 퇴직금 계산이나 아니면 4대 보험이나 이런 부분 신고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별로 입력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입력하는 건 어렵지 않지만 이 부분을 명확히 입력을 해놔야 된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냐 내국인이냐에 따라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쭉 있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주 구분, 거주자에 해당되면은 거주자 아니면 비거주자로 체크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국외 근로소득 제공, 국외 근로소득자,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는 일정 요건의 비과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근로자가 있다면 여러 체크해서 해당 사항을 체크를 하시면 그 부분의 액수만큼은 비과세 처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해당 사항 부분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단일세율 적용, 제가 설명드렸듯이 외국인 근로자 중에 외국인 근로자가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는 따지지 않습니다. 외국인이라고 한다면은 거주자든 비거주자든 단일세율을 적용하고 싶다면은 단일세율의 열을 표시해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항목 설명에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외국인 근로자 단일세율 적용 신청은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잭 마이크씨라는 사람이 2022년에 외국인 근로자 단일소득을 신청하라고 싶다. 그러면은 관련된 사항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급여대장에 정상적으로 입력을 했다면은 이 근로소득 금액은 자동적으로 불러와지고, 이 근로소득 금액이 어떻게 되냐면 급여대장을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잭 마이클 씨의 급여 대장입니다. 기본급은 500만 원이지만 여기에는 520 얼마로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단일세율 적용 19%를 적용하려면 기본급에다가 국민연금을 제외한 나머지 이 세 가지 부분을 합쳐서 비과세 항목들이 이 소득이 합쳐져서 과세소득으로 산정이 되니까 이렇게 외국인 근로소득자들은 요 금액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이건 입력하는 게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급여대장을 이렇게 불러왔다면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 금액이 불러줘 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 근로자는 대상이 많이 없으니까 간략하게 설명드리는데 마지막으로 외국인 근로자가 뭐 중도에 퇴사하거나 연말정산을 했다. 잭 말끝이. 그러면은 실질적인 외국인 근로소득은 아까 전에 얘기한 4대 보험주의 국민연금을 제외한 건강보험, 고용보험이 이렇게 합산돼서 나오죠. 이럴 때 연말정산을 정상적으로 하시려면은 여기에 보시면 건강고용 부분을 다 빼야 됩니다. 이 소득들이 다 지금 공제가 되면 안 되겠죠. 왜? 당연히 소득으로 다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로 각각 쳐서 최종 반영 금액이 0이 되게끔 해갖고 신고를 해야 정상적으로 신고가 됩니다. 이런 부분, 외국인 근로 부분에 대해서는 교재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은 교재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 단일세율 적용을 하게 되면 여부를 체크하시면 되는 곳입니다. 외국법인 파견 근로자입니다. 교재에서 나와 있지만 교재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 뭐 외국 법인의 파견 근로자가 왔다. 배를 만드는 조선업을 하고 있다. 그런데 기술이나 이런 사용 때문에 뭐 프랑스에서 외국 법인에 있는 뭐 파견 근로자를 초빙을 했다. 그랬었을 때 해당 사항이 있으면 여러 체크해서 일정 부분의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해당 사항이 있으면 체크하면 되는데요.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생산직 여부와 연장근로 비과세 부분입니다. 생산직에 해당된다면 일정 부분에 대해서 비과되겠죠. 전년도 총급여액이 3천만 원 이하이면서 월정급여액, 고저정의 월 정기급여액이 210만 원 이하가 된다면은 연간 240만 원까지 비과세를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의 비과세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생산직 근로자를 여로 체크하고 연장 근로를 여로 체크를 해서 적용을 해야지 생산직 근로에 대한 연장 근로수당에 대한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자, 여기 전년도 급여 같은 경우는 전년도 급여가 아까 전에 3천만 원 이하가 돼야 되겠다 그랬죠. 그 급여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금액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4천만 원, 여기서 4천만 원 넘게 된다면은 급여 대장의 앞만 연장 근로를 체킹을 해서 신고를 하더라도 기존 대상, 비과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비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3천만 원을 넘지 않으면은 해당 조건에 있어서 비과세 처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여기에서 결과적으로는 이 기준으로 작성을 하니까 만약에 송아지 씨가 3천만 원 넘었는데 여기에 2,900만 원 적으면은 이 프로그램은 2,900이 그 직전 연도 소득이라고 알고 이렇게 신고되니까 정상적인 전년도 총급여액을 정확하게 입력을 한 게 필요하겠죠. 자, 이런 부분입니다. 뭐 주소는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민연금이나 뭐 이런 부분은 4대 보험 관련돼서 반드시 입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입력된 자료를 토대로 급여대장에 불러오기를 통해서 이 금액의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관련된 납부액들이 산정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는 실급여 기준으로 띄기 때문에 보수월액을 입력을 하셔도 되고 입력을 안 하셔도 되긴 하지만 뭐 백두산 씨 같은 경우는 대표자니까 고용보험 대상이 아니니까 뭐 상관이 없겠지만 어쨌든 이 부분을 체킹을 하시면 됩니다. 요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은 급여대장에 자동적으로 반영되게끔 돼 있지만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실급여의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요 금액이 자동적으로 불러오면 반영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시고, 다만 여기에서 금액이 책정되어 있지 않다면 급여대장에 국민연금이나 이런 것들은 없겠죠. 예를 들어서 60세 넘은 분들이라면 이 월 보수액에 이 금액을 그대로 유지하면 안 되고 이 금액을 지워서 추후에 60세 넘은 사람은 국민연금 대상이 없으면은 지워서 재정산을 통해서 국민연금을 없애야 되는 부분이고, 건강보험료도 뭐 변경이 있으면은 체킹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산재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퇴사 연월입니다. 퇴사를 했었을 때 퇴직급 산정을 위해서 아니면 4대 보험의 상시신고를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퇴사 연월일을 입력을 하는 겁니다. 정확히 입력을 해야 퇴직금 산정이나 4대 보험 부과도 정확히 될 수 있기 때문에 퇴직 연월일도 정확하게 입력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월 여부입니다. 퇴사자는 마감 후 이월에서 만약에 지금 2022년이면 2023년으로 마감 이월할 때 기본적으로 퇴사자의 내역들은 삭제됩니다. 넘어오지 않습니다. 그럴 때 퇴사자더라도 2023년으로 관련된 사원 명세서를 넘기고 싶다, 등록사항을 넘기고 싶다 할 때는 이월 여부에 여러 체킹을 하시면은 이 부분도 다음 연도로 마감 이월했을 때 다음 연도로 잘 넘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부양가족 보겠습니다. 자, 부양가족 부분은 명확하게 정확히 입력을, 뭐든지 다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되겠죠, 사원등록에. 그렇지만 부양가족의 입력을 정확하게 입력을 하라는 이유는 우리가 근로소득자의 원천 징수는 몇 퍼센트죠?
사업소득자는 3% 뭐 이렇게 했지만, 근로소득자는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정해진 금액을 원천징수합니다. 근데 그 간이세액표의 기준이 일단 급여죠. 월급여를 얼마 받는지, 이 급여를 당월급여를 얼마 받는지, 거기에 플러스 부양가족이 몇 명인지에 따라서 간이세액표에 따른 원천징수 금액이 달라집니다. 원천징수 금액, 초반에 원천징수 개요에서 설명드렸듯이 간이세액, 법에서 정한 간이세액표대로 원천징수를 하지 않으면, 적게 하게 되면 법적으로 보면 사실상 납부지연 가산세고 과소신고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가급적이면 정확한 부양가족 명세를 입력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부양가족 관련돼서 기본공제 대사가 되는지 안 되는지 부분이나 연말정산 때 반영하는지 부분들의 자세한 사항들은 교재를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부양가족에 해당된다면 이렇게 기본공제 부분에 관계 부분이 나올 거고요. 해당되지 않다면 이렇게 부로 처리됩니다. 우리가 연말정산 이렇게 부양가족에 부로 넣는 이유는 사실 기본공제 150만 원을 받지 않더라도 신용카드 공제나 소득이 없다면 의료비 공제, 이런 공제, 그 다음 학자금, 우리 말하는 그 교육비 공제, 이런 것들은 다 해당 사항이 있기 때문에 소득이 없다면 이 부분도 연말정산 때 그 부양가족의 자료들이 입력, 부의 나이를 통해서 부에 해당되지만 이 부분들이 반영되는 부분을 반영하려면은 부에 해당되더라도 관련된 사항들도 제대로 입력해야 연말정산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부양가족 명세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서 직접적으로 부양가족 내역들을 수기로 작성을 하고 반영을 했다면 이 내역들이 자동적으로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이 자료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불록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넘어오겠지만 여기에 작성된 연말정산 때 정상적으로 작성된 내역들은 반대로 여기에 사원 등록의 부양가족으로 넘어옵니다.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 부분들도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세액을 근로소득자들은 원천징수하는데 부양가족 여부에 따라서 원천징수 금액이 달라지니까 이 부분도 명확하게 잘 입력을 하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추가사항입니다. 추가사항은 뭐 관련된 내역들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실질적 원천징수 업무나 이런 부분들의 영향력은 크게 미치지 않죠. 미치는 것도 당연히 있죠. 하지만 기본사항과 부양자 외에 추가적으로 등록을 해놓는 사항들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여 이체나 뭐 이런 부분들은 뭐 그 근로자의 이체 계좌나 이런 부분, 뭐 세무사무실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겠죠. 뭐 일반 회사에 해당된다면은 이제 관리용으로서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각각의 전화번호나 인적사항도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서 등록이나 이런 부분도 부서 등록에 해당되면 관리를 위해서 필요하면 이렇게 등록을 하실 수 있고요. 이 부서나 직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 F6 기초 등록에 바를 보시면 각각 부서, 직종, 지위, 호봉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각각 우리가 이렇게 해당 사항이 있으면은 작성을 하면은 그 작성대로 이 부분을 검색을 해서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직종도 마찬가지고요. 뭐 직위도 마찬가지고 직종, 직위, 호봉 같은 경우 다 이렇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임원에 해당되면 퇴직금 계산할 때 임원, 뭐 이렇게 임원 체크를 한다 해서 뭐 퇴직금 계산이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임원 여부를 관리상으로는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하는 부분이고요. 현장 호봉이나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메일을 적어 놓으면 우리가 급여대장을 작성했었을 때 예를 들어 급여대장을 작성한다 했었을 때 여기에 있는 모바일이라고 있습니다. 뭐 이걸 통해서 뭐 급여대장 이메일이나 이런 거를 전송을 할 수 있는데, 그 전송하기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뭐 이메일이나 이런 부분들이 개별적으로 등록이 돼 있어야지 전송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회계 처리는 잘 보셔야 될 건데요. 각각 우리가 급여자료 입력에 우리가 처음에 항목 설명했을 때 급여자료 입력에 관련된 자료들을 일정 설정을 통해서 자동으로 회계 처리를 할 수 있다 라는 것이 급여자료 회계 처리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급여자료 회계 처리에서 불러져 왔을 때 각각의 사람들의 계정을 관련된 급여에 대한 계정을 정해주는 곳입니다. 이건 개별적으로 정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정하지 않더라도 추후에 뭐 입력으로서 개별적으로 하면 되겠지만은 그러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한두 명 같은 경우에 개별적으로 가서 이제 설정을 통해서 변경을 하겠지만 수십 명 정도 된다면 일일이 하기 현실적으로 힘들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사원번호에서도 우리가 4대 보험 기준으로 100번대로 이렇게 나누고 200번대 나누고 얘기한 거지만 우리 업무를 했을 때도 제조에 해당되고 뭐 제조 업종이다 싶으시면 뭐 제조업에 종사하면 제조 관련된 부서에 있다면 뭐 500번, 아니면 영업 쪽 관련된 인사급여 쪽 파트 판관비 쪽에 해당 사항이 있다면 뭐 600번, 이렇게 부서별로 비용에 대한 구조별로 또 4번을 나눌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4번은 뭐 그런 식으로 나누면 효과적으로 이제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회계 처리 부분은 각자의 급여에 대해서 회계 처리를 자동적으로 할 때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들은 각각별로 해당 사항이 있을 때 지칭을 해줘야 추후에 급여 회계 처리를 할 때 용이하게 정상적으로 회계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입력을 해 놓기를 권해드립니다. 어쨌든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거예요. 자, 10번 학자금 상환 공제입니다. 자, 학자금 상환 공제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는데 대학교 때 학자금을 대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 대학을 졸업하고 입사를 했는데 대출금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회사가 직원한테 급여를 주기 전에 일부를 떼서 국가에 납부해라 라는 부분에 해당 사항이 있으면 학자금 상환공제 여부에 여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기간을 입력하고 통보가 있을 건데요. 얼마를 매달 납부해라 뭐 이런 뭐 관련된 내역도 있어요. 그 금은 그 금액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 입력을 하게 되면 뭐 딴 데 영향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실질적으로는 이 학자금 상환공제 명세서에 이 관련된 금액이 이제 나오긴 하겠지만 급여대장에는 별도로 실질 급여대장이 이게 자동적으로 학자금 공제 금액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공제 통지액은 이 금액인데 우리는 얼마 공제했습니다를 뭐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10만 원이라면 9만 원, 11만 원 이렇게 급여대장에서는 그렇게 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쨌든 학자금 상환 공제와 관련된 부분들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 간혹 사업소득이나 뭐 다른 소득자에도 이렇게 학자금 공제 여부들이 있어요. 뭐 사업소득 등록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보면 학자금 상환 공제 뭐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학자금은 근로소득자만 대상으로 상환하는 건 사실상 아니긴 하고, 뭐 사업소득자, 연말정산 사업자나 뭐 연말정산 사업소득자나 이런 분들도 학자금 상환 공제 대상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학자금 상환공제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 부분을 체크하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중소기업 취업 감면 여부인데요. 이 부분은 먼저 화면을 한번 보고 어떤 건지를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취업 감면 여부입니다. 근로계약일 체결 현재 감면 대상 근로자. 감면 대상 근로자면 우리가 감면 대상은 취업일 현재 15세에서 30세 이하인 청년과 취업일 현재 60세 이상인 사람, 그 다음 장애인, 경력 단절 여성이 대상이 됩니다. 그런 근로자가 중소기업법상의 중소기업에 일정한 중소기업에 취업한 경우에 취업일로부터 3년, 청년 같은 경우는 5년이 되는 날까지, 되는 날이 속하는 달까지, 잘 보셔야 돼요. 되는 날이 속하는 달까지요. 그럼 5월 3일이면 5월 31일, 그 다음 6월 7일이면 6월 31일, 30일, 뭐 이런 식으로 되는 달까지에 발생한 근로소득의 70%, 청년은 90%로 감면 한도가 150만 원 선에서 이렇게 감면을 하는 게 중소기업 취업 감면이라는 것이다. 관련 내용을 간단하게 보시면 중소기업 취업 감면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원천징수 근로소득 관리, 근로소득 관리의 사원 등록에서 추가사항에서 적용 여부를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중소기업 감면 여부를 선택하고 이 상명 연도나 이런 부분을 할 수 있고, 감면율이 있는데요. 여기에 해당되는 감면율이 체크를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이제 화면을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중소기업 감면에 해당되시면 열을 체크를 하고요. 감면 나이가 자동적으로 입력이 될 겁니다. 여기에 주민번호가 쳤으니까. 그리고 감면 기간을 입력을 합니다. 청년이기 때문에, 이분 청년이기 때문에 5년인데 어쨌든 5년이 종료하는 달의 말일까지니까 5월 10일이어도 감면 종료는 2023년 5월 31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감면율은 아까 보셨듯이 감면율 해당성이 있는데 청년 같은 경우는 이때 입사를 하면 90%가 감면이 됩니다. 이렇게 감면이 되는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감면 입력 방법이나 감면 입력 방법은 매월 급여대장에서 90%를 감면을 할 건지 아니면 연말정산에 한번 감면을 할 건지에 대해 선택을 하는 부분이고요. 뭐 이 부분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소기업 감면 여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중소기업 감면은 간단히 보시면은 우리가 급여대장을 미리 작성을 해 놓은 부분이 있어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자, 속리산 씨가 우리 간이세액표에 의하면은 5만 원 정도의 세금이 부여됩니다. 징수부입니다. 그런데 세금을 보니까 자, 5만 원이 되는데 그 중에 90%, 4만 5천 원 정도가 감면돼서 요렇게 나머지 5천 원 정도가 이제 원천 징수됩니다. 라는 내용의 것들입니다. 이 속리산 씨는 아까 전에 보셨듯이 90% 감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90%를 이렇게 감면받아서 매월로 체크했기 때문에 이렇게 감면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연말로 된다면 그냥 5만 얼마가 부과되겠고 연말정산 할 때 한 번에 그 부분이 있어서 환급 금액이 더 많아지겠죠. 뭐 이런 구조로 흐르는 겁니다.
자, 소득세 적용입니다. 소득세는 총 세 가지 구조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간이세액표를 기준으로 100%, 간이세액표를 기준으로 80, 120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각각 근로자가 신청을 하면 거기에 맞게끔 선택을 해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두루누리 사회보험입니다. 두루누리 사회보험에 해당된다면 열어 적고 관련된 적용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즘 두루누리 사회보험 같은 경우에는 뭐 80% 감면 밖에 없죠. 그러니까 감면 기간이나 이런 부분을 체크하면 급여대장 작성할 때 자동적으로 고용보험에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실무적으로 봤을 때 두루누리 사회보험에 관련된 고용보험, 우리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실무적으로 실급의 기준으로 4대 보험을 떼잖아요. 그런데 실급의 기준으로 4대 보험 떼지만 두루누리 사회보험은 그 실급의 기준으로 감면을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신고되어 있는 소득 기준, 월액 기준으로 해서 뭐 80%면 그 80%를 감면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부의 기준으로 고용보험에 대한 두루누리보험 적용을 한다는 것은 기준소득 월액과 실급액이 같았을 때는 같은 결과물이 발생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사실상 이렇게 설정을 여로 해놔갖고는 잘못된 급여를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상 두루누리 사회보험은 각 공단 사이트에 공제되는 내역을 개별적으로 확인해서 급여대장에 반영하는 게 맞지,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자동적으로 설정할 기능은 있지만 잘못 설정을 하게 되면 정상적이지 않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잘 유념을 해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종교인 관련 종사자 여부입니다. 종교인 관련 여부를 체크하는 곳인데요. 이것은 4대 보험이나 원천세에 전혀 영향이 없지만은 실질적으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이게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맨 상단을 제가 캡처한 건데요. 맨 상단에 여기 잘 보시면 종교 관련 여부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체크를 여로 하면은 여고, 부로 하면 부입니다. 여기에서 그 여부가 그겁니다. 근데 이 부분이 잘못됐다 해서 전혀 단독의 지장은 없긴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 항목들이 있다 라는 부분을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드릴 것은요. 여기 밑에 우리 작년에 아마 없었는 것 같은데 메모, 뭐 이런 부분들이 메모란들이 있죠. 관련된 인적사항에 대해서 메모를 해 놓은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원천징수 관련돼서 특이사항을 메모를 해 놓거나 아니면 특히 메모를 여기에서 많이 할 거는 실무적으로 봤을 때 4대 보험 관련돼서 메모를 많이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4대 보험 관련해서 메모를 많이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대표자이므로 고용보험은 제외됩니다 라고 미리 적어 놓은 거죠. 그 다음 2022년 11월부터 국민연금 제외 대상이 됩니다. 2022년 11월부터는 60세 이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아니면은 기본적인 국민연금은 제외입니다. 고용보험은 실업급여 부분은 제외입니다. 65세 이상에 입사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개별 인적 사항들을 이렇게 메모를 통해서 입력을 해주면 각 사원의 특이사항 부분들도 잘 정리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잘 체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근로소득관리 사원 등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